안녕하세요. 우프 선생이에요. 자, 번분수라는 게 있는데 이런 모양입니다. 분수 속에 분수가 있죠. 자, 이거를 간단히 계산하는 법. 자, 요거는요. 요 밑에 분모가 지금 사고 이고 삼이잖아요. 그러면 이하고 삼하고 사 이거를 다 없애버릴 수 있는 거. 그거 이제 최대 공약수가, 아니, 최소 공배수가 됩니다. 십이는요. 그렇죠? 이의 배수고 삼의 배수고 사의 배수죠. 그래서 요 최대, 최소 공배수, 자, 최소 공배수 십이는 이도 지울 수 있고 삼도 지울 수 있고 사도 지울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여기다 다 곱해줍니다. 그래서 십이를 요 위에 있는 사분의 삼에도 곱해주고요. 요 밑에 있는 이분의 일에도 십이를 곱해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삼분의 이에도 십이를 곱해줍니다. 그래서 한 명도 빠짐없이 십이, 십이, 십이 이렇게 다 똑같이 곱해주면 식이 변하지 않습니다. 자, 이거 계산을 하면요. 자, 얘는 이렇게 약분되죠. 사, 그죠? 십이 나누기 사 하면 삼이 되죠. 그래서 위에는 삼 곱하기 삼이 남는 거죠. 그러면 위에는 삼 곱하기 삼이 남았고요. 자, 밑에 이거는 요거도 약분하면요. 그죠? 육이죠. 이거는 십이 나누기 육. 육 곱하기 일이 남았죠. 육 곱하기 일. 더하기 하고요. 요건 요렇게 하면 사, 그죠? 십일을 삼을 하면 사죠. 사 곱하기 이가 되죠. 그러면 요거는 위에는 삼, 삼은 구고 밑에는 육 더하기 이, 사, 팔. 그러니까 답은 구분의 십, 아니 십사분의 구 이렇게 나오죠. 십사분의 구. 이렇게 간단히 할 수 있죠. 최소 공배수로 곱해주면 됩니다. 자, 요거도 최소 공배수 곱해주면 되는데 한번 볼까요? 분모가 지금 삼도 있고 사도 있고 오도 있죠. 얘가 다 없어지려고 그러면은 요거 싹 다 곱하면 백이십이죠. 그런데 요거 반만 하면 됩니다. 육십. 최소 공배수 육십이죠. 어, 삼의 스무 배고요. 요거는 사의 열다섯 배, 요건 스무 배, 오의 열두 배가 되죠. 그래가지고 요 육십은 삼의 배수, 사의 배수, 오의 배수 다 되죠. 그래서 육십을 곱해줍니다. 자, 육십을 요 오분의 이도 육십 곱해주고요. 그 다음에도 육십을 곱해주고요. 그 다음 밑에 있는 여기도 육십을 곱해줍니다. 다 똑같이 육십, 육십, 육십 곱했으니까 식이 변하지 않고 그대로 가죠. 자, 약분하면요. 육십 나누기 십이, 어, 저, 오 하면 십이죠. 그러면 십이 곱하기 이니까 이십사. 바로 쓸게요. 더하기 요거는 이렇게 약분하게 되면은 요건 뭐예요? 이십 남죠. 그냥 이십 곱하기 일은 이십이니까 이십. 그래서 분자는 여기는 이십사, 앞에는 두 번째는 이십 되고요. 나누기 이렇게 하고요. 육십은 사로 나누면 십오가 나오죠. 십오를 세 배 하면 사십오죠. 십오 곱하기 삼은 사십오.
자, 그러면 사십오 분의 요거 더하니까 사십사 이렇게 되죠. 그래서 복잡했던 모양이 그냥 간단해져 버립니다. 자, 여기 아래로요. 어, 이거 몇 개야? 이거 분수가 네 개 나와 있네. 이것도 걱정할 거 없습니다. 자, 밑에 이, 사, 이 있고 사 있고 삼 있고 오 있죠. 얘를 다 없앨 수 있는 거 최소 공배수 역시 육십이 되네. 그죠? 어, 육십은 오의 열두 배, 삼의 스무 배, 사의 열다섯 배, 이의 서른 배. 자, 그래서 요것도 육십을 똑같이 곱해줍니다. 자, 육십을 요렇게 그 분수 앞에다가 얌전하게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. 요것도요, 육십 곱하기 사분의 삼 더하기죠. 이거는 육십 곱하기 이분의 일. 자, 그리고는 이제 계산 바로 들어가면 됩니다. 자, 육십 나누기 삼 하면 이십이죠. 이십 곱하기 이니까 사십 빼기 하고요. 요거는 육십 나누기 오 하면 십이죠. 십이 곱하기 이는 이십사죠. 이십사를 빼면 되겠고요. 자, 분자는 끝났고 분모 육십을 사로 나누면 십오죠. 십오 세 개니까 사십오가 되고요. 육십 곱하기 반이니까 반 자른 거니까 삼십이죠. 이건 더하기네요. 그러면 위에는 사십에서 이십사 빼니까 십육, 밑에는 둘이 더하니까 칠십오죠. 더 이상 약분도 안 되네, 그죠? 요게 답이죠. 그래서 이렇게 번분수로 나온 건요, 요 분모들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서 그걸 다 곱해주면 간단하게 됩니다. 좋습니다. 화이팅! 열심히 해봅시다. 안녕히 계세요.